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제가 어, 쑥 된장국을 한번 끓여 볼게요. 저번에 쑥을 반은 쑥전을 부치고 반 남은 걸로 어, 쑥전을 한번 끓여 볼게요. 네, 아, 참, 참, 쑥국, 쑥국. 쑥전 부치고 나머지 남은 거. 너무 연해서 이걸로 오늘 끓이는데 여기 들어가는 거는 어, 대파 조금 하고요. 마늘하고 이제 된장 조금만 들어가면 돼요. 다른 거 복잡한 거 들어가는 게 없어요. 저는 어, 요 정도면은, 음, 요 정도면은 된장을 이렇게 국이거든요. 쑥국, 쑥 된장국. 음, 그래서 쑥에 따라서 그렇게 넣으세요. 된장을 한 요렇게 두 스푼을 일단 요렇게 넣으세요. 자, 육수물 끓이느라고 여기다 부고 이제 나머지 저기 또 끓여갖고 써야지. <laughs> 네. 저렇게 따라서, 네, 그러니까 가스레인지가 놀고 있을 때 이렇게 따라서 쓰면은 좋아요. 음. 된장이 만약에 이제 콩 알맹이, 알갱이가 싫다 그러면은 저런 조리에다가 이렇게 받쳐가지고 쓰시면 돼요. 저는 지금 이렇게 해서, 음, 그렇게 해갖고는요. 이제 여기가 물이 팔팔 끓으면은 이제 쑥을 넣어도 되고, 안 그러면은 미리 넣으면은 쑥이 좀 질겨질 것 같아서 제가 이제 파를 좀 이렇게 썰어 놓을게요. 쑥국에는 특별하게 뭐 넣는 게 없어요. 근데 뭐 도다리 쑥국이라 하는데 도다리가 있어야지. 그러니까 그냥 우리 평범한 이런 사람들은 그냥 이렇게 쑥을 된장국을 된장 풀어가지고 이렇게 담백하게 끓여 먹어도 맛이 좋아요. 너무 오래 끓이지 말고 저거는 쑥국은 이렇게 살짝 이렇게 끓여서 먹으면 좋아요. 이렇게 썰어 놓고요. 마지막에 쑥만 넣으면 뭐하니까 요거를 마지막에, 마지막에 팽이버섯을 조금만 넣을 거예요. 마지막에. 마지막에 조금만. 그래서 지금 이제 물이 막 끓으려고 하죠? 요때에 쑥을 이렇게 넣어서 같이 끓도록 만들어주면 돼요.
한번 보로로 끓여주면 되니까요. 뭉치지 않겠지. 끓여, 한참 끓여야 되는데 한참 끓여야 돼. 한참 푹푹 끓여야지. 응. 정도면 한참 끓여야 돼. 네, 지금 막 이렇게 끓어요. 이게 이렇게 끓을 때 쑥이 연하니까 오래 안 끓여도 괜찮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식구의 수에 따라서 그래도 한 대접씩은 잡숴야 될 거 아니야. 밥 잡수면서. 그러니까 어, 저 육수물에 된장 두 개 넣고 하니까 참 좋은데요. 그래서 마늘은 조금만 넣어주셔요. 반 스푼 정도. 어, 반, 마늘이 안 들어가도 되는데, 왜냐면 멸치 다시물이 들어갔으니까 마늘을 좀 넣어야 되겠죠? 어, 그리고 이제 요 파 썰어 놓은 거, 파 썰어 놓은 거 이렇게. 음. 쑥이 몸에 그렇게 좋다네요. 뭐 쑥 뭐 몸에 좋다는 거는 다 아시잖아. <laughs> 모르는 분이 계시면은 <laughs> 없을걸. 그래서 팔팔 끓여서요, 이렇게 마늘 넣고 해서. 그래서 여러분들이 맛을 보고 이렇게 간을 이렇게 한번 봐요. 음, 간을 이렇게 보고, 어, 그 육수물하고 된장, 음, 두 숟가락, 어, 육수물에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렇게 간을 보고, 아, 뭔가 좀 부족하다 싶으면은요, 어, 우리가 흔히 쓰는 거, 뭐 다시다를 넣던 안 그러면 집에 있는 거 분말 가루 다 있을 거예요. 뭐 조개 다시다나 이런 거, 그거를 요렇게 해서, 음, 한 반 스푼 정도, 제가 쓰는 스푼으로 반 스푼만 요렇게 넣으세요. 음, 네. 이렇게 넣어가지고는요, 마지막에 이렇게 해서 팽이버섯으로 이렇게 마무리 해주면 돼요.
네, 고추를 올릴까요? 뜨지 말고. 이렇게 팽이버섯은 살짝 이렇게 해서 넣어도 이렇게 그 손색 없어요. 이렇게 해가지고 살짝만 이렇게 해서 넣으시면 돼요. 약속을 지켜야지. 저번에 쑥전 부칠 때 쑥국도 해드린다고 약속해갖고, 그러니까 굉장히 이게 그렇게 복잡하지 않으니까 여러분들도 잘 따라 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네. 애들도 끓일 수 있어요. 애들, 애들도 쑥국은 얼마나 쉬워. 복잡한 게 하나도 없으니까. 엄마가 아파서 누워갖고 아고 얘야 쑥국 먹고 싶다 그러면은, 아이고 요즘에는 나가면은 막 쑥이랑 뭐 아주 쓴박이 엄청 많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일단은 좀 저기 하고 그러면은 바깥에 한번 나가보셔요. 쑥치장이야, 쑥치장. 음. 도시에서는 나가서 사야 되지만 이렇게 해서 저기 받침을 받치고요. 네. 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어, 쑥국을 한번 끓여봤어요. 그리고 쑥은 어, 깨끗이 씻어서 바구니에 이렇게 담아놨다가 아, 육수물 그거를 이렇게 냄비에다 이렇게 따라서 붓고요. 거기다 된장을 풀고, 그러니까 그 쑥의 양에 따라서 식구들이 많으면 또 양을 또 많이 해야 되고 그러니까 거기다가 이제 어, 물이 좀 이렇게 그 육수물이 끓, 된장 국물이 끓어오를 때 그때 이제 쑥을 넣어가지고는 어, 이제 마늘을 조금 넣고요. 또 이제 요즘에는 이제 신식으로 그렇게 끓이는 거예요. 옛날에는 마늘을 안 넣는 분들 많으세요. 그래갖고는 그렇게 넣고 일단은 저기 좀 간이 부족하다 싶으면은 쇠고기 다시다나 안 그러면 멸치 그 집에서 분말 쓰는 거, 어, 분말고 맛내기용 그걸로 좀 넣으시고요. 음, 저는 오늘 이제 팽이버섯을 아는 지인이 좀 주기, 주길래 그걸로 위에 잠깐 얹었어요. 그래가지고 국 이렇게 대접에 떠먹을 때 같이 곁들여서 이렇게 먹게끔 그렇게 해가지고는 끓여봤어요. 근데 맛은 아주 쑥이 향긋한 게 너무 좋네요. 그래서 이게 쑥은, 쑥은 여러분들이 이제 취향에 따라서 뭐 된장을 좀 많이 넣으셔도 되고 안 그러면은 그냥 연하게 해서 이렇게 어른들은 후를 마시는 거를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한번 끓여보세요. 예, <laughs> 예, 감사합니다.